십일 대 후반기 경기도의회는 집행부의 업무 보고로 본격적인 의정 활동에 돌입했습니다. 그런데 여야 합의로 진행된 첫 번째 도지사 비서실과 보좌기관 업무 보고에 집행부가 불참하면서 시작부터 파행입니다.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예정보다 네 시간 늦게 열린 경기도의회 운영위원회.
상황에 따랐으므로 제삼백칠십육 회 의사일정 제삼 항 제삼백칠십사 년 행정사무감사 시교육감 소속 홍보기획관 수원에 속하는 사항 등이 운영위원회 소관으로 편제.
경기도 비서실과 보좌기관의 업무 보고가 예정됐지만 비서실장 등 관계자들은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지난 십팔 일 경기도지사 비서실과 보좌기관을 행감 대상에 포함하는 조례안이 공포된 이후 첫 번째 업무보고 자리에 출석을 거부한 겁니다.
첫날부터 업무 보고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도지사께서는 늘 소통과 협치를 강조하셨습니다. 이것이 지사가 말하는 소통과 협치입니까? 본 위원장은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.
도 비서실은 출석 대신 서면으로 네 장짜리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. 비서실 업무와 직접 관련이 없는 여름철 자연재난 대책 추진과 경기 알이백 추진, 경기 북부 특자도 설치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. 도 관계자는 비서실과 보좌기관은 독자적 사업과 예산도 없는데 사흘 전 일방적으로 업무 보고에 나오라는 건 무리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. 양우식 운영위원장은 지방자치법에 의거해 김현곤 경제부지사의 출석을 재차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
제일 차 의회 운영위원회 회의를 마음이 무겁습니다. 의회가 이 정도 위상밖에 안 되고 도에서 이런 결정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유감을 표명합니다.
다만 도지사 비서실과 보좌기관 행감의 구체적인 대상과 범위는 구월 임시회에서 다시 업무 보고를 받기로 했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구월 의사일정 제이 항 위원석 아울러 제십일 대 경기도의회 후반기.
또 의회와의 소통을 담당하고 있는 협치수석 경질과 소통 관련 부서 개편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 김진경 경기도의회 의장은 이번 사태를 두고 심각한 유감을 표한다며 집행부가 상호 존중의 자세로 협력에 나설 때 의회도 맞춰 상생의 길을 열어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경기도의회는 본회의에서 올해 행정사무감사 기간을 십일월 팔일부터 십사일간 실시하기로 의결했습니다. Btv뉴스 박희붕입니다.